안녕하십니까. HD현대일렉트릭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우리 HD현대일렉트릭이 최근 들어가지고 조금 더 이제 주가가 변동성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계속 신고가를 지금 갱신하던 주식이 이제 수급까지 터지고 있으니까 우리 이제 개인 주주분들께서 많은 지금 관심을 보고 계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HD현대일렉트릭을 간략하게 먼저 설명드리자고 하면은요, 이제 전압기 관련된 종목이다라고 인식을 해주셔야 되는데, 문제는요, 이 전압기 자체가 지금 이제 이슈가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죠. 자, 이러기 위해서는요, 이제 최근에 AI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이제 기존 AI 대비 이제 반도체 시장이 있다라고 치면요, 이 반도체가 전력을 소모하는 게 예를 들면 1이라고 칠게요. 그러면 이 AI는요, 이 전력, 그러니까 소모하는 양이 30배 정도 더 많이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데이터 처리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많은 양을 좀 정보를 습득을 해서 처리하다 보니까 열도 그만큼 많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막 이슈가 나오는 게 뭐 저전력 반도체 쪽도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그에 따른 뭐 유리기판으로 이제 반도체 시장이 좀 바뀔 거다라고 하는 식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이슈가 나오고 있는 부분인 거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는 어차피 전력이 가장 많이 소요가 된다. 그러면 거기에서도 이놈의 변압기가 가장 적으로 중요한 부분이 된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에 맞춰서 지금 현대일렉트릭이 지금 뭐 월봉의 모습을 보시면 20년도, 21년도 때 4,000원짜리 주식이 지금 26만 5,500원까지 지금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끌고 가셨던 분들은 좀 더 저는 마음 편하게 좀 끌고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단순히 이제 고가권에서 조정을 받을 때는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무작정 계속 전고점을 돌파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주식이라는 게 꾸준하게 오를 수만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른 만큼 충분히 조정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현대일렉트릭은 추세 자체가 너무 좋아서 솔직히 저 역시도 지금 여기 구간에서 갑자기 뭐 급락이 나온다? 이거는 사실 말이 안 돼요, 우리 주주분들. 자, 왜 그러냐면요, 이게 HD현대일렉이 어떤 테마성이나 이슈성으로 주가가 상승을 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HD현대일렉이 갑자기 이런 식으로 절대 주가를 급락을 만들 수 없다. 그러면 제가 HD현대일렉하고 비슷한 종목을 한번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한샘이라는 회사예요. 이제 한샘이라는 회사는 다 아시다시피 인테리어랑 가구 관련된 회사로 이제 알고 계시면 좋은데, 자, 이때 당시에 한번 흐름을 보시겠습니까? 2014년도부터 2015년, 13년도부터 시작한 주식이 지금 무려 얘도 거의 한 30배, 300배 이상의 주가가 이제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도요, 한샘이 어떤 테마성을 가지고 주가가 상승을 한 게 아니에요. 가구 호황, 그러니까 한마디로 부동산 시장도 이제 급등하는 시기였기에, 그리고 이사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사람들의 이제 이사 본능이 살아나기 시작을 했고, 다들 내 집 마련이라는 목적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인테리어나 이런 가구 쪽으로 집중이 많이 되고 있었어요. 한마디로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 정점을 찍고 나서부터 한샘에 대한 주가는 이런 식으로 서서히 조정을 받았던 부분입니다. 제가 분명히 HD 현대일렉에서도 말씀드리는 게 이런 식으로 주가가 급락이 나오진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적으로 상승은 절대로 급락을 만들 수가 없어요. 지금은 단지 최근에 우리 개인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졌어요. 왜? 전력 관련주들이 우수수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중심에 뭐 대원전선이라는 회사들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대한전선, 이런 식으로 전력 관련주들이 지금 많이들 움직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중에서도 변압기 대장주였던 HD현대일렉트릭에도 당연히 많은 개인분들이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지금 여기 구간에서는 아무래도 급등락이 심해질 수밖에 없다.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강조드렸던 수급이 그거를 모든 걸 전 반증한다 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 주주분들께서는요, 뭐 싸게 매수하신 분들은 제가 별로 신경을 쓰지는 않아요. 무조건 비싸게 매수하신 분들이 문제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주봉이고 월봉이고 뭐 하나가 사실 빠짐이 없어요. 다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계속 갖고 가라고 솔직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여기에서 고가권에서 매수하신 분이 잘못했다라는 표현은 아니지만 상당히 고가권에서 매수를 하신 부분만큼 저는 여기에서 조정이 나오는 부분도 어느 정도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감내를 저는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싸게 매수하셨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 당시에서도요. 자, 보시면 주가 자체가 최고점이었습니다. 근데 여기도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굉장히 뭔가 불안하고 재미없는 구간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여기가 저점이었던 것처럼 저는 지금 현재 여기 구간도 저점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은 이 변압기 시장이 뭔가 죽어야 되는데 지금 변압기 시장은 진짜 막말로 초호황입니다. 초호황. 그렇기 때문에 빠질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솔직히 지금 매수하신 분들 저는 정말 잘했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싶어요. 다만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막 음봉이라고 추가 매수를 계속 하시지는 마시라는 것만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렇게 우상향하는 주식은요, 그냥 처음에 매수하셨던 것만큼만 저는 계속 끌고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가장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HD 현대일렉에 한번 정확한 이제 재무제표를 한번 짚고 넘어가 보시는 것도 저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재무제표를 좀 갖고 왔고요.
자, 우리 주주분들과 그냥 뭐 냉정하게 한번 보시자고요. 자, 19년도 12월 달에는요, 1조 7천억짜리 매출이었고 영업이익은 이제 1,567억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흑자로 전환을 하기 시작하고 나서 한마디로 여기 네모칸 구간이 흔히 말하는 이제 turnaround 기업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부터는 성장기에 들어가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전혀 우상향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이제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거를 볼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바탕으로 지금 이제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지금 여기에 보이시는 이제 BPS라고 해가지고 현재 주가에 대한 적정 가격인데, 지금 적정 가격만 보면은 이제 60,525원, 그러니까 수치상으로 나와 있는 거는 지금 상당히 이제 뭐 고평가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결과적으로 지금 PBR이 현재 이제 2.79, 그 다음에 6.56, 5.17. 보통 PBR은요 1을 기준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1보다 낮으면은 저평가다, 그리고 1보다 높으면은 고평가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지금 이제 이론상 재무제표에 보이는 가격으로는 지금 고평가 구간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제가 여기 구간에서 굳이 추가 매수를 하시기보다는요, 그냥 지금 현재 이 추세 유지를 잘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추세를 잘 깨지 않는 선에서만 우리 주주분들께서 홀딩을 하시면은, 저는 지금 이제 약간 뭐 불안한 과정 속에서 손실이신 분들은 다시 조만간 이제 수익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구간을 홀딩 하실 때는요, 제가 여기에 노란색으로 혹시 21선이라고 보이는 거 보이세요? 이게 20선이거든요. 그래서 이 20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계속적으로 저는 홀딩을 하는 거를 추천을 좀 먼저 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20선을 깨지면은 그때 가서 저는 추가 매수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현재는 그냥 마음 편하게 끌고 가시는 게 저는 뭐 지금 시장 분위기나 현 HD 현대일렉에서의 관점도 저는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크게 너무 신경 쓰시지 마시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 어느 정도의 불안감이 조금 해소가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렇게 고점 구간에서 계속 매수하시는 버릇을 좀 들이시다 보면은 언젠가는 정말로 좀 이제 위험할 수 있는 구간이 저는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이제 세력들의 매집한 종목을 좀 발굴을 해가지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한 달에 제가 통상적으로 5개에서 10개 정도를 매집을 좀 해서 우리 주주분들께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저한테 타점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앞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종목을 발굴할 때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제가 뭐 HD 현대일렉트릭처럼 이렇게 바닥권에서 사서 뭐 10배, 20배 가는 종목을 추천을 하겠다 이런 말씀은 좀 드리지 않습니다. 왜 그러면 그렇게까지는 능력이 없거든요. 대신에 뭐 최소한 30% 정도에서 50% 정도의 단기적으로 좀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뽑아서 드리는 데는 제가 좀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같이 이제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편안하게 타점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좋고요. 이 모든 거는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도 매수가와 매도가를 제가 지정을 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대신에 이 매수 매도는 반드시 지켜주셔야 된다라고 제가 부탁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 HD현대일렉트릭 여기 고가권에서 매수하신 부분 너무 불안해하시지 마세요. 지금 시장 상황 때문에도 약간의 흔들기가 있기 때문에 다시 이 고점은 넘어설 수 있을 거라고 좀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는요, 제가 드리는 이 세력 매집 종목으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상단에도 제 번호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저한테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